반갑습니다. 술 한잔 할 때 생각나는 남자 양하사입니다. 오늘은 노브랜드에 가서 술 마실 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안주 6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멘보샤입니다. 두 번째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, 순대곱창볶음, 숯불 데리야끼 닭꼬치, 칠리새우, 말랑말랑 버터 오징어구이. 지금 바로 만들어서 먹겠습니다. 뻥! 오늘도 처음처럼 soju 따랐고, 첫 번째 안주는요 순대볶음입니다. 짜잔. 야채랑 순대랑 곱창들. 곱창 좋아하니까 하나 더. 첫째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아우. 그냥 딱 먹었을 때 왜 들어오자마자 그거 있잖아, 배신하지 않는 맛, 그 생각했던 맛이 그대로 납니다. 순대 조금 짜니까 밥을 이렇게 순대에 얹어서 먹어요. 아, 시원해. 길 가다 보면 막 트럭에서 볶아주는 거 있잖아요. 딱 그 맛이 똑같이 나요. 맛있어! 할 수 있어. 두 번째 숯불 데리야끼 닭꼬치. 비주얼 좋아. 비주얼 좋아요. 할 수 있어? 숯향이 확 들어오는데요? 숯향이 들어오면서 마지막에는 달달한 데리야끼 소스 맛이 쫙 가면서 닭고기 맛으로 끝나네. 맛있어, 맛있어. 먹다 보니 밥 생각이 나 이거. 술안주로 딱인데 딱 soju 한 잔 먹으면서 영화 한 편 보면서 양하사TV 보면서 하나 먹고 한잔하고 soju를 부르는 맛. 세 번째 멘보샤입니다. 뭐 멤버가 가입. 식빵이 위아래로 있고 가운데 새우가 한 마리 있어요. 순대씨랑 닭꼬치씨는 전자레인지로 돌렸는데 이거는 에어프라이 아니면 오븐기. 할 수 있어? 롯데리아 새우버거 그 맛이에요. 빵이 너무 바삭해서 씹을 때 잇몸 조심하세요. 자, 롯데리아 하면은 데리버거죠. 데리야끼 소스를 한번 발라볼게. 자, 데리야끼를 발랐을 경우 과연 됐어. 데리야끼 발라 먹어요. 이거지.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양념 발라 먹는 게 더 맛있다. 다음 칠리 새우입니다. 어이구야, 이거 실하네. 한잔해. 깐수새우 맛이에요. 딱 달달하면서 매콤하면서 맛있어, 맛있어. <laughs> 다섯 번째 안주는 오징어 버터구이입니다.
오징어 버터구이 맛. 맛있어. soju에도 맞고 맥주에도 맞을 것 같고 그냥 먹기도 딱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 중에 제일 이빨에 끼네. 할 수 있어? 마지막 안주가 있습니다. 바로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입니다. 달달하면서 짠맛이 싹 들어오서 고르곤졸라 같아요. 그 옛날에 사또밥 맛 그대로예요. 그 사또밥이 고르곤졸라 맛이었구나. 어쩐지 졸라. soju보다는 맥주 안주로 심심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딱 좋은 고르곤졸라 치즈 소프트콘입니다. 자, 할 수 있어? 자, 오늘은 노브랜드를 털어봤습니다. 6가지를 준비를 했잖아요. 4만원이 안 들었어요. 정말 정말 가성비 좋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노브랜드. 자, 오늘 처음 털었는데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털어보고 싶습니다. 저는 술 한잔 할 때 생각나는 남자 양하사였습니다. 안녕.